저는 오늘부터 파이브 나이트가 시작하는 날이고요. 출근하지도 않았는데 벌써 피곤하네. 파이브 나이트 일상을 한번 찍어보려고 합니다. 일단 먹다 남은 스콘을 먹으면서 출근 준비 시작. 오늘의 저녁, 명란젓이랑 참기름 뿌려서 밥이랑 후레가케 먹고 출근하겠습니다. 여덟 시 사십팔 분. 슬슬 이제 옷 입고 준비하고 나가야 되는데 너무너무너무너무 너무 나가기 싫은 시간. 진짜 아 그래가지고
근데 없는 번호를
뭐 맞아?
How big can an eagle get when the fuel don't feed the fire?
완료되면 성함으로 불러주세요.
My pain is the same as your pain.
너 가서 좀 앉아봐.
Glass in
동이야, 가서 앉아봐.
Tell me, am I running away? Running my life. Yeah, I could bang a drum all day, but that don't mean that it's right.
약간 중 같은데 지금?
지금이 벌써 여섯 시고요. 생각해보니까 어제 애들이랑 먹은 피자랑 파스타가 제 마지막 끼니였더라고요. 그래서 지금 김치 치즈나베랑 감자튀김을 시켜서 먹고 있습니다. 그리고 오늘의 간식, 브라우니. 브라우니를 먹고 한 삼십 분 정도 더 기절했다가 출근할까 생각 중이에요. 지금이 여덟 시 반인데 아홉 시엔 나가야 되니까 딱 삼십 분만 누워있다가 준비해서 나가려고요. 아... 나이트 끝나고 먹는 야식. 야식이 아니네요. 나이트 끝나고 먹는 아침? 계란을 두 개를 붙이고 위에 치즈를 얹었어요. 라면 다 먹고 후식으로 지금 세 시 삼십오 분. 오늘의 야식 비빔밥. 졸려요.
퇴근! 오늘의 점심 겸 아침 현미밥이랑 제가 좋아하는 두툼한 베이컨이랑 체다 치즈랑 계란에 스리라차. 이거 먹고 오늘은 네일 하러 갈 거예요.